네, 안녕하세요. 에이치 이이 일공오육입니다. 이번 시간 황도 토핑을 만들 건데요. 신청은 네, 이분이 해주셨어요. 황도 토핑 엔에이에스유엔 구육삼오님께서 체크가 돼 있어요. 이게 하는 중에 끊겨서 네, 모데나, 이건 모데나 소프트고요. 정말 죄송합니다. 끊긴 거. 네, 신청해주신 거 감사드려요. 모데나 소프트에 주황색깔 물감을 섞어서 조금 많이 섞었어요. 모데나가 단면이 잘 나와서 황도와 비슷하거든요. 옛날엔 천사미터로 만들었는데 별로 안 이쁘게 나와서. 네, 이런 식으로 골고루 했, 했고요. 이제 얘를 조금씩 떼서 동글동글하게 해주세요. 너무 크다. 한 요 정도만하게. 하나, 둘, 셋, 넷, 아이고, 죄송합니다. 다섯, 마지막으로 여섯 개까지 되었고요. 네, 이렇게 다 마른 다음에 커터칼로 사 등분을 해주시면 황도 토핑이 완성이 돼요. 마침 황도 토핑도 필요했는데 잘 된 것 같네요. 네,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